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저는 시대인재리트 학원에서 추리논증을 강의하고 있는 김재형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칠 년도 대비 커리큘럼 관련돼서 말씀드리려고 이 자리에 섰어요. 음. 올해 이천이십오 년도 칠월에 시행된 이번 LEET 시험은 추리논증이 상당히 어려웠었어요. 어, 작년이 좀 약간 수월했어서 그쵸, 올해 좀 어려울 것이다 라고 예상했었는데 아마 체감 난이도는 조금 더 심하지 않으셨을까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문제가 어렵다 보니까 여러분께서 좀 준비를 좀 일찍 해야겠다라는 약간 답답함과 두려움이 생기시죠? 근데 이럴수록 자꾸 말들이 많아요. <laughs> 뭐 이번에 무슨 유형, 어떤 유형이 나왔다는 둥, 뭐 어떻게 바뀌었다는 둥, 뭐 어떻게 해야 된다는 둥. 예. 그러다 보니 자꾸만 시작도 하기 전에 마음이 무거워서 손이 좀 잘 안 잡힐 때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에게 몇 가지 관련된 말씀을 또 드려볼까 해요. 여러분, 뭔가 바뀌었다고 했을 때는 크게 둘 중에 하나가 바뀐 거예요. 음, 첫 번째 뭐냐면 본질이 바뀌거나 아니면 유형이 바뀐 거예요. 본질이 바뀌어버리면 어, 그땐 큰일이죠. 왜 그동안 해왔던 것들을 다 우리가 다 걷어내고 새롭게 쌓아가야 되니까요. 하지만 유형이 바뀌었다면 그때 우리가 충분히 연습과 예상을 통해서 해결해낼 수가 있어요. 네, 전 이번 시험이 본질이 아니고 네, 유형이 바뀐 것 같아요. 그 말은 크게 염려할 필요가 없단 말이죠. 어, 실제 몇 년 전에요. 네, 추리논증에서 법조문 문제가 없을 때였었어요. 제 생각에는 나와야 될 것 같더라고요. 왜? 우리 시험은 법조인 양성하는 문-, 시험인데, 그 사람을 뽑는 시험인데 그게 없으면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그때 좀 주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모의고사에 좀 법조문 문제를 막 좀 냈었어요. 근데 운 좋게도 그의 법조 문제가 세 개가 등장해서 갑자기, 네, 어우, 제 입장에서는 좀 감사한 일이었죠. 이처럼 제가 잘할 수 있는 거 하나가 바로 뭐냐면 앞으로 이 시험이 어떻게 바뀔 건지에 대해서 말씀드린 내용들이에요. 실제 과학 관련돼서 제가 어떤 말씀을 했었냐면 앞으로 과학이 좀 바뀔 겁니다. 그동안 생물 일변도였는데 이젠 다른 과목이 나올 것 같아요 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어떤 이유 때문에. 따라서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그리고 저 역시도 그런 걸 대비시켰는데 네, 맞아요. 요즘 보게 되면 생물만 출제되고 있지 않죠. 따라서 여러분께서 저를 좀 믿어주신다면 제가 바뀐 유형에 대한 대비책을 세워드릴 테니 너무 큰 염려하지 마세요. 자, 그럼 저한테 만약에 그러면 당신 생각하는 본질이 뭡니까? 묻는다면 전 그건 뭐냐면 바로 생각과 기술이에요. 우리는 적성시험에 여러분 아시겠습니다만 그 말은 무슨 말이냐? 미리 암기하고 가서 오, 봤던 문장이 동그라미 X를 치는 것이 아니고 실제 처음 보는 정보들을 보고 이해를 하고 우리가 그걸 정리를 해서 문제를 풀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냐면 생각하는 방법을 배우셔야 돼요.
여러분, 이게 참 재밌는 게요. 같은 머리지만 방법을 익히고 안 익히고 따라서 달라져요. 효용성이. 예를 들어서요. 제가 이제 에이비씨 방식을 알려드려요. 에이비씨 공식이 뭐냐면 여기에 사람이 에이비씨가 있어요. 근데 A와 B만 남자예요. 하나, 둘, 셋. 네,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당연히 그냥 A, B가 남자라니까 남자만 생각이 나잖아요. 근데 제가 항상 이해한 것은 에이비씨 공식은 A, B를 말하고 있으면 항상 어디를 봐라? C를 봐라 시키거든요. 생각해보세요. A, B, C가 사람이야. 근데 A, B만 남자래. 그렇죠, 여러분. C 여자잖아요. 이게 나오잖아요. 근데 이 수월한 생각이 안 나왔던 거는 바로 머리를 어떻게 쓰는지, 생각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잘 몰랐기 때문에 그래요. 따라서 방법만, 그 길만 물꼬를 트면 충분히 여러분께서 수험에 적합한 또 필요한 생각들을 해낼 수가 있어요. 더해서요, 우리는 수험생이라는 것을 잊지 마셔야 돼요. 그 말은 우리는 대학원생이 아니란 말이죠. 우리는 수험을 하셔야 될 사람들이에요. 장차 변시도 보셔야 되고요. 따라서 뭐가 필요할까? 문제 푸는 기술이 필요해요. 문제의 유형마다 물론 비슷한 생각으로 풀 수는 있지만 외형이 너무 달라져 버리면 어떻게 접근을 해야지 낯설단 말이죠. 따라서 우리는 문제 푸는 접근법들을 배우셔야만 돼요. 이것이 바로 기술이 필요한 이유 같은 거죠. 따라서 저는 음, 십여 년 동안 강의를 하면서요, 변함없이 여러분에게 이 생각과 기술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강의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께서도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이 생각과 기술을 바탕으로 좀 하면 좋겠다, 그런 말씀을 드려봐요. 아, 이제 본격적으로 커리어에 대한 말씀을 드릴 텐데요. 그 전에 하나 좀 말씀드린다면, 제가 보니까요, 음, 텍스트에 대한 이해를 좀 높일 필요가 있어요. 제가 자기소개서 면접을 같이 진행하거든요. 이럴 때 똑똑하고 우수하신 분들이지만 막상 말로써 뭔가를 표현하는 게 쉽지 않으신 분들이 많아요. 말이나 글로써. 그 이유는 뭐냐면 내 안에 담재되어 있는 이 텍스트 언어적인 능력들이 좀 부족해서 그럴 수가 있어요. 이것이 어디에 영향을 주냐면 추리논증 같은 객관식 문제를 풀 때도 영향을 줘요. 내가 텍스트에 얼마큼 익숙하냐에 따라서 제시문을 얼마큼 이해하는지가 달렸거든요. 따라서 저도 항상 머리맡에 책을 두거든요. 그러니까 힘들잖아요. 몸이 힘들고 하면은 솔직히 읽기 쉽지 않잖아요. 근데 가까운 데 두게 되면 열게 돼요. 그리고는 저는 무조건 뭐 이십 분 읽어야지 이러지 않고 두 페이지만 봐야지 해요. 두 페이지. 근데 참 희한한 게 두 페이지 보다 보면은 더, 더 보게 되지 덜 보게 되지 않더라고요. 근데 십 분을 봐야지 뭐 한 시간 봐야지 이래버리면 더 안 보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글을 좀 보도록 해보세요. 친해지려 해보세요. 꾸준히 텍스트에 노출하게 하세요. 그리고 글자 볼 때도요, 멀리서 보기도 하고 가까이서 보기도 해보세요. 실제 추리논증 문제 풀 때 모르고 힘든, 모르거나 힘들 수 있는 제시문들 있죠? 걔를 가까이서 보잖아요. 훨씬 더 잘 보여요. 활자 내용들이. 이처럼 활자를 가지고 놀아보시고 즐겁게 좀 활용해 보시고 익숙해지셔라, 이 말씀을 좀 드려봐요.
음, 하다 보니 책 얘기를 했는데요. 자, 이런 것 같은데요. 이렇게 책을 많이 보시거나 활자에 대해서 익숙하신 분이 있고 그렇지 않은 분도 있죠. 네. 그렇다 친다면 봐야 될 책도 좀 다를지 모르겠어요. 전자라면 조금 더 복잡하고 어려운 책일 수 있, 필요한 걸 거고요. 처음 보신 분이라면 굳이 어려운 사회과학서 보지 마시고 가벼운 소설책을 봐도 괜찮아요. 물론 그들이 마지막에는 봐야 될 책들은 비슷해지겠죠. 하지만 지금의 차이만큼은 조금 인정해야 되지 않을까요? 이 생각이 바로 제가 커리를 생각할 때 연결이 됐던 것 같아요. 말씀드려볼게요. 실제 제가 저 강의를 하면서 어떤 문제점이 있었냐면 이 시험, 아, 수업을 들어오신 분들의 격차가 있단 말이죠. 그렇죠? 어떤 분들께서는 적성시험에 대한 이해도와 경험이 많았고요. 어떤 분은 정말 처음인 경우 있단 말이죠. 근데 그분들을 한 강의실에서 하나의 커리어로서 이끈다는 게 좀 미안했었어요. 따라서 올해는 조금 제가 달리 한번쯤 강의를 진행시켜 볼까 해요. 자, 첫 번째는요. 예컨대 이 강의가 처음이신 분들, 예컨대 초심자분들, LEET가 처음인 분들을 위한 강의예요. 자, 그분들은요. 첫 번째, 우선은 십일월 달에 강의를 들으실 거예요. 요 십일월 달은 제가 패턴 파이브라는 강의를 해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 혹시 있잖아요. 음, 뭔가 새롭게 배울 땐 어떻게 배우셔야 돼요? 네, 전체를 다 이렇게 봐야 될까요? 숲을 봐야 될까요? 그럼 잘못됐어요. 예컨대 스윙을 배울 때요. 우리가 이제 골프 같은 스윙할 때 물론 멋있는 스윙을 딱 하게 되면 배우면 좋죠. 하지만 프로들은 딱 보자마자 배울 수 있지만 처음 한 사람들은 손을 어떻게 되냐, 허리를 어떻게 되냐 라고 생각하기 쉬워요. 따라서 우선 제일 첫 번째 공부하시는 분들의 필요한 것은 나누는 거예요. 전체 사십 문제를 제가 다섯 개의 유형으로 나눠드릴 거예요. 그래서 나눈 상태가 되어서 그 문제마다의 특성과 접근법과 정리법도 알려드릴 거예요. 문제 유형마다의 접근법과 정리법이야. 아, 이렇게 접근하는 거구나. 이렇게 정리하는 거구나. 얘를 좀 맛을 보여드릴 거예요. 미리 말씀드려볼게요. 그럼 여러분, 문제 유형을 나눈다 쳐요? 그럼 유형이 중요한 걸까요? 나누는 것이? 전혀 그렇지 않아요. 이게 무슨 모순 같은 말일까? 네. 처음에 우리가 분절적 나눠서 배우잖아요. 스윙할 때 어떻게 해라. 하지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나중에 스윙할 때 그렇게 하시나요? 그렇지 않잖아요. 나중에 그냥 하는 거지. 마찬가지예요. 처음에는 유형을 나눠서 한 것 뿐인 거지. 나중 되면요, 그 모든 유형들이 하나가 혼연일체가 되어서 문제 풀 때 도움되는 거지, 그때도 가서 시험장 가서 유형 나누는 것은 아니에요. 따라서 초심자를 위해서 말씀드린 거니까 그래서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월 달에요. 일월 달에 뭐냐면 제가 포인트 추리논증 해드릴 거예요. 포인트 추리논증을 해드릴 거예요. 자, 이 포인트 추리논증을 통해서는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생각과 기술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아까 제가 생각하는 방법 알려드렸죠? 문제 푸는 기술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게 바로 일월 달부터 이어지는 포인트 추리논증 기본 강의에서 해드릴 내용이고요. 왜 포인트냐면 제가 문제마다 포인트를 잡아드릴 거예요. 단순히 사후적 해설하지 않고요. 이 문제에선 여기를 배워야 돼. 이 문제에선 여기를 배워야 돼. 이걸 해드릴 거예요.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 적성시험은 암기시험이 아니에요. 암기시험이 아니니까 이 문제와 똑같은 소재는 안 나와요. 하지만 이 문제와 똑같은 풀이법은 나와요. 접근법은 나와요. 근데 그냥 사후적 해설로만 공부하시고 그 문제만을 위한 해설을 들으시고 공부하시게 되면 그 문제는 이해하지만 비슷한 내용의 다른 문제는 풀 수가 없단 말이죠. 따라서 문제별로 이렇게 정리해 드릴 거예요. 예컨대 자, 이 문제에서 주인공이 많이 등장하지? 주인공이 많이 등장할 때는 어떻게 한다? 넘버를 해봐. 일, 이, 삼, 사. 됐지? 자, 이 문제 보자. 여기는 과학 문제라 사람 등장하지 않지만 단어들이 등장하지? 약품이라든지 어떤 용어들이, 법률, 아, 과학 용어들이 뭘 해둔다? 그치? 넘버링을 해봐. 아하, 그럼 포인트는 다양한 주체군이 등장하면 걔를 보기 좋게 넘버링 하는 거구나. 이런 패턴들과 포인트를 알려드릴 거란 말이죠. 되셨죠? 네, 그렇게 알려드릴 거예요. 자, 그다음 삼월 달이에요. 삼월 달에 뭐냐면 제가 기출 삼백 제를 해드릴 거예요. 제가 작년에, 아, 올해군요. 예, 올해. 올해 전체 기출을 쭉 동영상을 찍어놨어요. 따라서 만약에 전체 기출을 쭉 보실 분들은 그걸 동영상 보시면 되고요. 저는 그 중에서 중요한 기출, 제가 발췌한 삼백 제 중요한 기출을 같이 한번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해보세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전체 기출을 보신 것도 중요합니다만, 하지만 때에 따라서는 그 전체 기출이 아니고 여기서 필요한 것들을 반복해서 보신 것들이 좋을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전체 기출 중에서 유의미한 기출들, 반복될 수 있는 기출들, 문제가 된 기출들 위주로서 갖고 올 거예요. 따라서 뭐냐면 핵심 기출들을 갖고 올 테니까 여기서 만약에 시간이 부족하거나 아니면 내가 이번에 처음이야 하시는 분 있으면은 전체 기출을 한번 그냥 푸는 것보다는 이걸 몇 번 돌리시는 것이 나을 거예요. 네, 그렇게 정리를 해보세요. 자, 오월 달이에요. 자, 오월 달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서바이벌을 해드릴 거예요. 이 서바이벌에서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새로운 문제 유형도 많이 갖고 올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그동안 봤던 기출과는 좀 다른 문제 유형들 봄으로 해서 문제에 대한 친숙도를, 적응력을 높여드릴 수 있도록 강의를 해 볼 거예요. 더 나아가서요, 제가 저번에 어, 전공 모의고사를 마지막 해설을 하면서 음, 저는 그냥 항상 제 수업에서 했던 것처럼 시험에 필요한 그 팁들을 알려드렸어요. 아침에 어떻게 하고, 점심 뭐를 먹고, 시험장에서 이런 일이 발생하게 되면 이렇게 대처하고 해드렸는데, 거기 관련돼서 참 좋은 글들을 좀 많이 받았어요. 감사하게도. 근데 그건 저한테 어떤 것들을 시사하게 했냐면, 아하, 많은 수험생들이 실제 수험에 필요한 팁들을 좀 놓치고 계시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따라서 이 서바이벌 시간 동안 단순하게 시험에 대한 이론 공부를 평가하는 걸 넘어서서요, 수험에 필요한 팁들도 알려드릴 거예요.
시험을 어떻게 시험장에서 시험 보면 될지, 이런 문제 나왔을 때 어떻게 처리하면 될지 이것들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해볼게요. 칠월은 이제 마지막 파이널이에요. 최종 정리, 총정리 해드릴게요. 어, 올해도 제가 총정리로서 어, 기출문제를 정리를 좀 해드렸었어요. 중요한 기출과 더 나아가서 시대인재에서 중요하게 봤던, 좋았던 문제들을 제가 서바이벌 클래식 이런 이름으로 해서 정리를 마지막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암기시험이 아니다 보니까 풀기만 하다 보면 시간이 막 가요. 앞에서 공부했던 것도 기억이 안 날 때 많아요. 그것들 다시 한번 되새길 수 있는 기회를 드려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이것이 제가 이제 기본 풀 커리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이렇게 커리를 따라서 쭉 저랑 같이 하신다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거는 이제 초심자라든지 처음 하신 분들, 아니면 차근차근 전업 수험생으로 할 수 있는 분들이 하신 거라면, 그렇지 않은 상황이시라면 좀 다른 커리가 필요하겠죠? 이것들을 좀 몇 개 말씀드리죠. 자, 우선 일월 달이에요. 일월 달. 이때 뭐냐면 제가 익스텐션 해드릴 거예요. 이름이 좀 복잡하고 생소하죠? <laughs> 네. 이건 뭐냐면 기출 문제 중에서 중요한 기출과 기출 변형 문제들을 가지고 만든 책이에요. 실제로 올해 제가 이 책을 가지고 네, 정리를 해드렸는데 전 만족도 상당히 좋아서 높았어요. 그렇지, 기출만 반복하게 되면 내가 이걸 아는 걸까? 이렇게 생각될 때 있거든요. 그런데 기출에서 필요했던 그 기출을 풀기 위한 필요한 정신을 담고 있는 비슷한 유형 문제를 보게 되면 아, 내가 진짜 알고 있구나, 이를 알 수 있거든요. 따라서 기출을 좀 많이 봤던 분들, 이런 분들이 아마 듣기에 좋으실 강의 같아요. 따라서 기출을 다시 한번 의미를 되새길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강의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보죠. 자, 삼월이에요. 삼월은 브릿지예요. 이름도 이쁘죠? 네. 그 뜻대로 뭐냐면 다리 역할을 한 걸 거예요. 이 일월과 오월 사이에 있죠? 삼월 달에 브릿지처럼요. 자, 제가 추리논증 강의할 때 어떤 말씀을 드리냐면 미니게임을 하라는 말씀을 드려요. 왜냐? 사십 개의 문제를 백이십오 분 동안을 주의력을, 주의력을 계속 주면서 풀 수는 없어요. 아무래도 주의력이 있다 없다 할 수 있거든요. 자, 이걸 위해서는 사십 개 문제를 열두세 개 정도로 나눠서 세 번의 게임을 해라. 사십 분짜리. 이렇게 되어버리면 훨씬 더 집중력 있게 문제 풀 수가 있어요. 예컨대 여러분, 제가 한 달에 백만 원씩 드리는 것하고 일 년에 천이백만 원 드는 것, 드리는 것, 용돈으로 어때요? 똑같죠? 이렇게 해서 대부분이 한 달에 백만 원 받는 거 택하지 않을까요? 왜? 자신이 없지. 저라도 한 달에 백만 원이고 일 년에 천이백 주면 아마 유월 달쯤 다 쓰지 않을까요? <laughs> 그쵸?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께서도 한 달에 백만 원 받는 걸 택하신 것처럼 시험 마찬가지예요. 만 개를 백이십 분 동안 푼 것이 아니고 열두세 개를 사십 분씩 끊어 푼다 해버리면 훨씬 더 집중력 있게 문제 풀 수 있거든요. 그 연습을 시켜드릴 거예요. 엄선된 문제 한 열두 개로 구성돼요. 이거를 한 시간 정도 시간에 푼 연습함으로 해서 보다 실전적인 감각을 키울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죠. 특히 누구한테? 네, 한번 수험 경험하신 분들에게. 그분들에게 오 번까지 오월 달 기다리기 길잖아요. 따라서 미리부터 문제에 익숙해질 수 있도록 좀 도와드려볼까 해요. 더 나아가서요, 제가 곁들여서 법학 추리 특, 논증 특강 해드릴 거예요.
어, 지금 제가 지금은 이천이십오 년도 이제 구월쯤 있는데요. 지금도 제가 법학 추리논증을 찍어드렸거든요. 따라서 시즌별로 제가 기회 된다면 법학 추리논증 특강을 또 해드릴까 해요. 지금도 글쎄요, 여기 구월 달에 오신 친구들께서 너무 재밌게 해주셔서 저 혼자 <laughs> 오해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잘 들어주고 계시거든요. 점차적으로 법학에 대한 문제의 난이도가 강화될 거야. 따라서 얘를 좀 제가 타겟팅해서 법차, 법학 추리논증을 정의를 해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 있으면 들으시면 돼요. 단순히 법 문제만 풀어드린 것이 아니고 그 안에서 있는 단어에 대한 이해, 법리에 대한 이해, 판례에 대한 이해를 다 해드려요. 자, 여러분, 효력이 없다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효력이 없다. 이게 무효예요, 여러분. 무효란 말 들어봤죠? 근데 막상 문제에서 효력이 없다는 말 보게 되면 낯설단 말이죠. 그렇죠? 더 나아가서요, 소급하여. 여러분, 소급이란 말은 무슨 말일까요? 소급은 뒤진단 말이에요. 그동안에 X였던 거를 다시 뒤집어서 O로 만든다. 이게 소급이에요. 어때요? 직관적이죠? 근데 그런 단어의 뜻을 모르면 독해할 때 힘들어요. 그러니까 제가 그것들을 도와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는 파워업 강화 프로그램이에요. 이것도 올해 제가 삼월 달에 해드렸었는데요. 음, 우리가 LEET 말고 피셋 등등 국가고시도 많이 시험 보시죠. 네, 거기서 제가 파워업 프로그램에서 문제들 모아서 법학 문제만, 논리 문제만, 논증 문제만 그 피셋에서 중요한 문제를 발췌해서 문제를 풀어드렸어요. 그래서 강화 프로그램에서 파워업 강화 프로그램이라는 말로써 강의해드렸는데요. 그것들도 한번 진행을 해볼까 해요. 이렇게 하시면 이 말이에요. 이걸 다란 뜻이 아니고 여기서 필요한 것들을 우리 발췌해서 하시면 돼요. 제가 이 고민한 거죠. 한마디로 저희가 드리는 음식을 먹어라 순서대로 이것이 아니고 마치 뭘 해드리고 싶었냐면 뷔페를 해드리고 싶었어요. 뷔페를. 뷔페에서 먹고 싶은 것, 필요한 것을 더 먹으면 되잖아요. 그런데 획일적으로 제가 학원에서 드리는 커리만 하시게 된다면 그러질 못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번 좀 구성을 해보려고 했던 것 같아요. 이런 모습이 여러분에게 좀 더 좀 이쁘게 보였으면 좋겠네요. 네, 여러분을 향한 마음을 항상 좀 가지고 있어요. 물론 그것만 다가 아니라 생각이 들어요. 저 역시도 향한 마음도 있어야 되고 또 강의를 통한 연습, 뭐 강의도 잘해야 되고 또 공부도 열심히 해야겠죠. 하지만 이렇게 항상 여러분 향한 마음을 한다는 것은 좀 잊지 않으셨으면 하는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 <laughs> 아, 어떻게 제 말을 들으셨을지 모르겠어요. 음, 그냥 또다시 그냥 강의를 소개하고 더 나아가서 그냥 제 강의 들어주세요. 뭐 이렇게만 들렸을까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네요. 근데 그런 취지만은 아니에요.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혼란기일수록 더 많은 말들이 많고 그래서 참 마음 잡기 쉽지 않거든요. 하지만 그럴 때일수록 마음을 좀 가라앉히고 좀 서늘한 마음일지 모르겠지만 뚜벅뚜벅 걸어가, 걸어나가시는 것이 이 어두운 시간을 좀 이겨낸 방법이에요. 그것들을 좀 도움드리고 싶었던 마음이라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두 가지 마지막 드려요. 저는 십여 년 동안 강의를 하면서 적성시험은 저 생각과 기술, 저거를 갖춰야 된다고 생각해요. 물론 제 뜻이 음, 글쎄 여러분에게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으나 <laughs> 하지만 저는 저 방법이 말, 말, 말로 적성시험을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라 생각이 들어요. 따라서 저 가치를 따라서 여러분에게 생각하는 것과 문제 푸는 기술을 알려드릴게요. 더 나아가서 가끔 여러분께서 힘드신 일 경험하신 분들 저한테 얘기를 토로할 때가 있어요. 가족 얘기든 뭐 친구나 이성 얘기든 간에. 저는 그건 역시 또 참 감사하게 들어요. 왜? 공부할 땐 그 모든 게 힘든 내용들이거든요. 근데 그거를 저한테 얘기해 준다는 얘기는 그래도 저를 믿어준다는 뜻이잖아요. 참 저한테는 귀한 시간이고 귀한 마음이라고 생각해서 귀담아 듣고 그래서 좀 위로해드려요. 따라서 혹시 그런 마음에 좀 힘이 필요하신 분 있으면 또 저랑 같이 해보세요. 강의를 하면서 항상 마지막 외치는 구호가 있어요. 이제 You go, we go예요. 뜻으로 치자면 당신이 하게 되면 제가 따라가겠습니다 라는 뜻이거든요. 오늘도 그 구호와 더불어서 인사를 드리려 합니다. 여러분, You go, we go.